태닝을 지, 스. 몰랐겠다. 얼굴 잠깐 따가우니까 잠깐만. 아, 얼굴 너무 아파. 태닝을 하고 와가지고 얼굴에 보습을 바로 발라가지고 큰일이. 왜 이렇게 어두운가 싶을 거야, 그지? 일단 밤이 맞고. 내일 이제 지기하고 골프 치거든. 골프 가기 전날에 이 자식이 뭐 하는지 궁금할 수도 있잖아. 근데 원래 팩은 안 해, 골프 가기 전날에는. 근데 오늘 태닝을 해갖고 태닝을 한 날에는 무조건 팩을 해주는 편이고, 팩을 안 하면 안 돼. 태닝을 얼굴도 다 태워버리기 때문에 피부과 선생님들이 보면 이제 기절할 노릇이지. 그래도 선크림만 바르고 태웁니다. 잘생긴 애들은 관리 안 해도 돼. 나 같은 애들은 노력을 해야 돼. 골프 가기 전날 얘는 뭘 할까? 뭐 예를 들면은 뭐 빨래 넣는 거, 그러면 이제 제이가 먼지 청소하면은 물걸레포로 청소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데, 지금은 제이가 없기 때문에 내가 이걸 다 해야 돼. 빠르게 이거를 하고 와야 돼. 30분 안에 이걸 모든 걸 다 끝을 내고 화장품까지 싹 바르고 한번 끝을 내보자고. 자, 이제 쓸고 닦고 다 했으니까. 아, 더럽게 안 스며드네 정말. 자기 전에 쓰는 또 이 마티덤이 따로 있어요. 이 앰플이 따로 있는데 블랙 뭐 다이아몬드가 뭐. 근데 이거 깨트리는 걸 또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 좀 무섭긴 해. 하지만 얼굴에는 오지게 좋다라는 거. 그래서 항상 태닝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수분 보충이 되게 중요해요. 다 아는 뉴스킨. 참고로 나는 자기 전에는 바디로션 안 발라. 바디로션이 내 이불에 묻는 게 싫어. 코덱시알. 물론 뭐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호박 중에서 top tier가 되자. 예를 들면 파라다이스 호텔에 있는 그 빵꾸 뽕뽕뽕 뚫리는 그런 호박이 되자. 물론 황공포증을 불러낼 수 있지만. 현재 시각 10시 45분. 피디님, 생각보다 제가 하는 일이 많아요. 내가 먹는 종합 비타민, 내추렐로, 퀘르세틴, 퀘르세틴하고 같이 먹으면 좋은 포도씨 추출물. 그래서 요거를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먹고 있어. 빨래를 또 해야 돼. 참고로 우리 집은 모든 가전제품은 LG. Life is good. 내가 신혼 2주? 아, 두 달 됐다. 두 달 차 됐는데 팁이라고 해야 되나? 팁이라고 할 것도 없지. 뭐 나보다 잘 사는 사람들도 많을 테니까. 근데 왜 싸우는지는 이해는 가.
내가 원래 살던 방식이 있으니까 그 방식을 내 와이프든 내 남편한테 주입을 시키려고 많이 할 거란 말이야. 서로 좀 약간 부탁을 하면서 절충선을 찾아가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 안 싸우려면은 해야 돼. 안 그러면은 쫓겨나. 물론 제이가 날 쫓아내진 않지. 또 모른다. 인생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똑바로 잘하자. 이거는 이렇게 다 이게 잡는 게 이미 벌써 짬바가 하루 이틀 만에 나오는 게 아니야. 누누이 말하지만 이게 하루아침에 나오는 짬바가 아니야. 누누이 말하지만 이건 하루아침에 나오는 짬바가 아니야. 무엇을 입어야 되나? 골프 옷 중에 아씨 요즘에 이 파란 색깔을 너무 많이 입어갖고 김재용 이 새끼가 계속 정치 얘기해갖고 아씨 괜히 불편하잖아.
왜 이렇게 정치 색깔 나타내는 거야?
저 같은 무식한 놈은 그런 거 잘 모릅니다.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골프는 내가 어렸을 때 내 인생의 첫 실패. 나는 진짜 내가 골프 선수가 되는 줄 알았거든. 골프에 대해서 진심이고 골프가 되게 나한테 어떤 진지한 그 무언가가 있어. 경건해. 골프는 항상 이렇게 해. 나는 매일. 또 내일은 나이키 모자, 나이키 벨트, 나이키 옷, 캘빈 클라인, 빤스. 아, 그 다음에 혹시 이거에 대해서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앞광고, 뒷광고, 옆광고, 아랫광고 아니고 이거는 저 제품이다. 골프를 치러 나가기 전에 이렇게 뭔가 의식처럼 내가 입을 옷을 항상 내가 다리고 딱 세팅을 하고 이제 경건한 마음으로 딱 잠이 들.
골프 가는 날에는 선크림 바를 때도 있는데 남자들 쿠션이 나온 게 있어요. 비레디 아모레퍼시픽 제품입니다. 너무 많이 처벌처벌하면은 떡져.
피스. 아침은 국물이지. 왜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아, 왜 계속 찍어요?
어디쇼? 지금은 몇 타 칠 거예요?
뭐 타가 중요한 겁니까? 즐겨야죠. 즐기는 자가 승자다. 그냥 즐기러 나온 거잖아요.
좀 닥치세요 제발. 지기가 얼만큼 칠지 모르지만 잠깐 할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날씨 너무 좋아요.
날씨 좋다.
아름다운 아침이에요. 피날레 칩이라고 KDP 4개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신상이네.
니어, 버디, 이글, 그리고 트리플, 에바도 있고.
응.
에바도 있어?
에바도 있어. 로드 락도 있어.
로드락이 뭐야? 아,
로드 밟거나 아니면 바위 치거나.
뭔가 되게 추억이다.
샷! 오우, good shot! 잘 갔어.
그걸 못 봤어. Good shot!
쉽지 않네.
오, 붙었다, 붙었다.
멋있었어요?
네, 괜찮은데요?
좀 멋있었죠?
네, 괜찮은데요?
감사합니다. 붙었어, 붙었어. Good shot, good shot.
오, nice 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nice 파, nice 파. 난 양파. 안 돼!
안 찌는 계속 갖고 있겠습니다.
파란색 입어서 해저드를 많이 가나 보다.
조용히 하세요. Good shot.
오.
Good shot. 아, 골프는 어려워 역시. 지금 골프 어렵죠?
네, 그냥 즐기는 거예요.
지금 문득 표정 별로 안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
즐거워요, 즐거워요.
아, 즐거워요? 좀 웃어주세요.
아, 즐거워요. 즐거워요.
<laughs>
Happy, happy.
오, 방금 나와.
이제 거의 후반 다 끝나가는데 골프도 잘 모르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 후려치는 맛, 이 소리만 살짝 듣고 맛만 보는 걸로 재밌게 치고 있어. 지기도 잘하고 있고. 근데 골프는 진짜 어렵다. Good shot!
에라이.
<laughs> 지기님 좀 찍어도 괜찮을까요?
홀인원 영상 보여드릴게요.
예. 지기님 지갑 헌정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홀인원 쉽습니다. 그냥 딱 잡고 치면 돼요.
오! <laughs> 야, good shot! 뭐야, 뭐야? 와.
돈은 소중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볼게.
어떻게 이렇게 에그 프라이가 되냐?
오! 진짜 잘 쳤다.
아, 찍었죠?
오!
와, 나이스!
파!
야!
버디 같은 파.
여기가 수레실 가든이라고 있는데 뭐 진짜 그냥 말도 안 돼. 그냥 비주얼만 딱 봐도 그냥 말이 안 되는 콩 감자, 콩 양파, 콩 삼겹살, 김치 그냥 반포기를 그냥 올려가지고 아욱국이랑 같이 나오는데, 아욱국? 이거 뭐지? 아무튼 된장국, 뭐 시래기국인지 아욱국인지 아무튼 나오는데 여기는 솔직하게 이걸 알려주고 싶지 않을 정도의 맛집이야. 누가 안 왔으면 좋겠어. 리얼 말이 안 돼.
음식은 이걸로 먹는 게 아니고 이걸로 먹는 거야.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언제나.
준비됐어요?
네.
안 내면 진 거가 매보.
아!
봐봐. 안 내어진 거 아니야?
아, 잠깐, 잠깐, 잠깐.
나 아니야?
아니, 잠깐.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 내면 이거 가위바위보.
와. 아니야, 가위바위보 어려워요?
그치?
야, 가위바위보 어려워?
진짜 족밥이다.
아니 동생들한테는 안 진다니까요.
가위바위보 어렵네.
형님들이 사신다는데 굳이 가위바위보를.
그러니까.
동생들한테 한마디 하세요.
미안하다. 밖에서 잃고 안에서 지키고 있구나. 네, 저 먼저 들어가 볼게요.
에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블라켓딸 아까 인사했지만 까로얌. 골프를 끝내고 와서 PT를 하나 하고, 오늘 운동 안 했잖아. 또 내일 양양 워크샵을 가요. 우리 소스. 또 운동 안 하고 오늘 골프만 치고 이제 먹으면 이제 지랄한단 말이야. 우리 긍통령 아모티 씨가, 부정 대통령 까로가 오늘 운동을 또 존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WOD를 내가 진짜 무자비하게 짜놔가지고, 나는 가끔 이렇게 수업을 들어. 왜냐면 이렇게 수업을 들어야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솔직히 오늘 WOD 졸라 힘들 것 같아. 하지만 몸짱이 되는 WOD인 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 가보도록 할게. 아, 뭔가 잘못됐다. 이거는 진짜 WOD 내가 짰지만 진짜 무섭게 짰다. 나는 여태까지 왜 오리온이 이런 걸 안 만들었는지 이해가 안 가. 5년 전에 5년 전에 만들었으면 또 안 됐을 수 있겠나? 모르겠다. 야, 지훈아 오늘 어땠는데?
오늘 너무 자존심 상했어. 형욱이랑 하는데 WOD를 완주를 못해갖고 송승재의 눈물이 약간 공감이 됐어. 너무 힘들어.
뒤지고 싶어 지금 솔직히. 오늘 저녁은 된장죽이다.
근데 이거 네가 짰잖아, WOD.
된장죽. 이런 된장! 힘들어. 해주게라. 아, 오늘도 아니 씨발 뽑아도 불량품을.
좋네.
웃기냐? 야, 웃겨?
그러니까 좋네.
어?
이거 쓰세요.
어?
쓰세요.
하나 더 있을 거야.
있어. 그 깊숙이 보면은.
네가 알아? 뭐 알아?
아니
어, 병신아. 야, 배에 빵꾸 난 새끼야. 니 뭐 얼마 만에 왔다고 네가 뭘 알아? 어? 여기 있네?
나중에 젓가락 있어.
너 뭐 알아? 어?
두꺼운 젓가락.
너 여기 뭐 얼마나 한데?
잘 먹겠습니다.
너 여기 일주일 안 나왔잖아. 니 뭘 알아, 니가. 니? 배에 빵꾸 난.
이 씨발년아. 영상 못 쓰게 하기 전에.
새끼 악에 받쳤네. 이 새끼 완전 입에 욕이 뱄네. 뭘 봐? 어? 네가 할 말 아니란 식으로 뭘 쳐다보는데. 야, 어, 뭘 봐?
한 번 먹겠습니다.
봤잖아.
이렇게.
나 듣고 보니까 경민이 욕하는 거 한 번도 못 들어본 것 같아.
내일부터 안 나와 이 씨발 새끼야.
미안해.
얼마나 뭐 튼튼해?
아니. 난 형이 한 달 없는 줄 알았어.
내가 몇 킬로 왔냐?
다 일주일이죠.
2주? 2주도 아니, 2주는 2.
아, 2주는 근데 갑자기 또 그 얘기하니까 갑자기 야마 개도네. 저 새끼 때문에 우리가 개고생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미리미리 당을 쑤셔 넣어놨으면 됐는데. 아, 이거 개.
씨발로.
야, 근데 누가 먼저 죽을까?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하다.
넷 중에?
그지.
아니, 넷 중엔 형욱이.
<laughs>
뜬금없는 걸로 객사할 것 같아.
말넘심.
경민이가 내가 봤을 때 최장수하고,
경민이 근데 얼굴 상 자체가 좀 장수할 상이야.
장수야. 준하는 소스 빼고 싶으면 말해, 형이 빼줄게.
야, 우유 맛이 야 리얼 상하목장 우유야. 거기다가 설탕을 개 탔어. 와, 오늘은 고생했기 때문에 이 정도 먹어도 될 것 같아. 내일 내가 몸 제일 좋을걸? <laughs> 야, 맛있게 먹어.
이거 어디?
아, 맛있다. 아, 근데 오늘 좀 멋있었어. 내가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골프 치는 내 자신이 되게 내 자신한테 반했어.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거
현재 시각 9시 23분.
신경 안 쓰니까.
5시에 일어났는데 9시 23분이에요. Adiós. Adiós!
어디요?